안녕하세요. Trade Lecture의 이기영 관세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전기용품 및 생활용품 안전관리법 규정에 의한 KC인증제도에 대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전기용품하고 생활용품에 있어서의 KC인증은 안전인증, 안전확인, 공급자 적합성 확인 해서 세 가지로 크게 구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안전인증과 같은 경우에는 당해 물품의 구조, 그리고 사용방법 이런 것 등으로 인해서 실제 소비자가 상해를 입는다든지 재산상의 피해가 발생한다든지 그 다음에 자연환경을 파괴할 우려가 있다라고 생각되어지는 물품에 대해서 인증을 받도록 하는 제도가 바로 안전인증제도죠. 이 안전인증과 관련되어진 가장 대표적인 물품은 여러분들 그 자동차 타이어 중에서 재생용 자동차 타이어가 해당됩니다. 일반 타이어는 안전확인 대상이에요. 그래서 안전인증 대상의 제일 대표적인 것은 재생용 자동차 타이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가스라이터 있죠. 가스라이터 가지고 있는 가스라이터. 그 다음에 압력솥, 압력밥솥, 요게 이제 해당이 되고, 아이들이 가지고 노는 장난감 중에 비비탄 총이 있어요. 비비탄 총. 그 다음에 물놀이 기구, 이런 것들이 안전인증 대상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안전인증 대상하고 관련되어서 인증을 해주는 기관들이 있겠죠. 자, 이 기관들을 방문을 하실 때 여러분들이 물품의 종류별로 인증기관들이 상이하게 달라요. 국가기술표준원에 가시게 되면은 그 해당되는 물품에 대해서 인증을 해주는 기관이 전부 다 별도로 나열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확인을 해 보셔야 돼요. 제일 대표적인 게 한국화학융합시험연구원입니다. 그 다음에 의류시험연구원이 가장 대표적이에요. 의류시험연구원 같은 경우에는 물놀이 기구라든지 비비탄 총 같은 경우에서 이제 인증을 해주는 기관입니다. 그리고 화학융합시험연구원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앞에서 얘기했던 압력솥 있죠. 압력솥이라든지 재생용 타이어와 관련되어진 부분에 대해서 인증을 해주는 기관이에요. 이런 인증기관을 방문하실 때 여러분들이 그 서류나 이런 것들은 웹사이트나 또는 전화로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보시면 쉽게 확인이 돼요. 그래서 그런 서류들은 잘 준비를 해 가십니다. 제일 대표적으로 이제 사업자 등록증 사본이라든지 제품 설명서 이런 건 필수적으로 가져가야 돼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걸 가져가지 않아요. 그게 뭐냐면은 시험을 하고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해야 되죠. 바로 여러분들이 견본 샘플을 가져가셔야 됩니다. 근데 견본하고 샘플을 가져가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그 샘플이나 견본을 가져가지 않으면은 인증기관에서 실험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인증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견본을 가져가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인증 확인 대상이 있어요. 인증 확인 대상. 인증 확인 대상도 그 인증 대상처럼, 안전 인증 대상처럼 그 당해 물품을 사용 소비하는 데 있어서 상해라든지 재산상의 피해가 발생한다든지 또는 자연적인 환경 파괴를 할 수 있는 우려가 있는 물품인 것은 똑같습니다. 근데 이와 관련되어진 부분에서는 실제 통관을 하기 전에 그 당해 물품과 관련되어서 제품별로 인증 시험 기간을 통해서 시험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문제가 없다라는 인증서를 받게 되면은 그 인증서를 가지고 인증기관에 신고를 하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그래서 안전인증보다는 조금 그 규제가 약한 부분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제일 대표적으로 이제 디지털 도어 락 있죠. 여러분들 자동으로 문 잠갔다 디지털 도어 락. 그 다음에 요즘 헬스 같은 거 많이 하시죠. 헬스 기구도 여기 해당됩니다. 그리고 겨울철에 손난로 같은 경우 그 아이들도 많이 가지고 다니고 그 직장인들도 많이 가지고 다니시죠. 그런 손난로 같은 경우도 여기 해당되고, 앞에서 얘기했듯이 일반 자동차 타이어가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그 다음에 등산 로프 같은 경우도 안전 확인 대상이 돼요. 자, 그 다음에 그 공급자 적합성 확인 대상이라는 게 있어요. 요거는 이제 실제로 물품을 제조 공급하는 사람 또는 수입업자가 당해 물품과 관련되어서 그 사용상에 있어서 지급하고 관련되어진 부분에 있어서 소비자 부주의로 인해서 그 상해가 갈 수 있는 물품들에 해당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다리라든지 물탱크라든지, 그리고 그 여러분들 대형마트 가면 쇼핑카트 있죠. 쇼핑카트 여기에 해당돼요. 그리고 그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 쌍꺼풀 만들게 하는 테이프 있습니다. 쌍꺼풀 테이프. 그 다음에 인라인 스케이트라든지 롤러 스케이트 같은 경우가 여기에 해당이 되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 관련되는 기관, 그 실제 인증해주는 기관이라든지 서류나 이런 거는 국가기술표준원에 자세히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국가기술표준원을 방문을 하셔서 실제 수입을 한다든지, 그리고 어떤 물품을 제조 생산하는 기업 입장에서는 KC 인증과 관련되어서 당해 물품이 인증 대상인지 아닌지를 반드시 면밀하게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특히 수입하고 관련되어지시는 분들은 해외 현지에 나가서 물품을 직접 보고 구매를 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근데 인증과 관련되어진 부분에 대해서 준비가 되지 않은 물품을 가지고 들어오다가 문제가 발생이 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전에 당해 물품과 관련되어진 부분에서 KC 인증하고 관련되어서 반드시 인증 마크가 붙어져야 되는 물품인지 아닌지를 꼭 확인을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지난 시간에도 알려드렸지 전국 전화번호에 연락을 하셔가지고 전화로서 물어보시게 되면 친절하게 가르쳐줘요. 굳이 거래하는 관세사나 포워더를 통하지 않고서도 직접적으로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당해 물품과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는 역시 당해 물품의 화주가 먼저 확인하는 것이 가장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같은 일을 반복한다든지 실제로 물품을 수입을 하고 난 이후에 서류를 준비를 한다든지 이렇게 되어서 통관 지연이 발생되는 일이 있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사전에 오늘날 인증과 관련되어진 부분은 반드시 준비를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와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는 미리 사전에 확인을 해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간단하게 그 생활용품하고 안전용품 KC 인증에 대해서 확인을 했고요. 다음 시간에는 어린이용품하고 관련되어지는 부분에 있어서의 KC 인증 제도에 대해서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자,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